작년 10월 25일 월드시리즈 1차전 당일입니다. 이제 월드시리즈 1차전 일단 잠깐 보러 왔습니다. 뭐 계속 보러 온 건 아니고 이날 처음으로 브라질리언 바베큐집 가기 전에 일단 들렸었습니다. 아, 정말 정말 너무너무 재밌어서. 그리고 Fogo de Chao 왔습니다. 진짜 미국 온 지 5년 차 만에 왔습니다. 이게 혼자 올 수가 없는 곳이라 맨하탄 살 때부터 진짜 와보고 싶었는데 맨하탄에서 근데 이게 또 2인 이상이라서 올 수가 없어요. 진짜 시간이 안 맞으면. 이쁘다. 근데 가게도 이쁘다 되게. 일단 너무너무 근사했습니다. 물론 좋은 다운타운 LA에 있는 레스토랑이라서 뭐 좋은 줄 알았지만 와, 여기 all you can eat인데 이렇게 근사한 레스토랑이라고는 생각도 못했습니다. 솔직히. 물론 좋은 데인 줄 알았지만 와, 여기는 뭐 솔직히 all you can eat인 것도 좀 웃겨요. 근데 여기 브라질리언 바베큐는 다 이런 스타일이기 때문에 뭐. 자, 일단 메뉴판입니다. 그리고 여기 셀바 왔는데 와, 셀바 종류가 솔직히 너무너무 많았습니다. 진짜 가격도 그렇게 안 비싸는데 이렇게 신선하고 종류 많은 먹을 것도 많은 샐러드 바가 인당 17불이었습니다. 뭐 이렇게 잘 나오긴 했는데 사실은 뭐 고기가 인당 또 72불이야. 결국에는 인당 89불이긴 해요. 파인애플 겁나 싱싱하네. 우와. 진짜 셀바 quality 죽이죠. 뭐 지금 뭐 설명했듯이 결국엔 인당 89불, 90불 내는 집이고 뭐 술까지 먹으면 인당 100불 이상 나오겠죠. 근데 그래도 너무 quality 너무 좋았습니다. 가게도 너무너무 예쁘고요. 가게도 일단 너무너무 딱 고급 레스토랑 같아요. 미국에서 샐러드바 그래도 여기저기 식당 많이 가봤는데 물론 엄청나게 많이 간 건 아닙니다. 그리고 애초에 브라질리언 바베큐 집이 뭐 all you can eat이지만 뭐 고기 그리고 이렇게 샐러드바. 근데 진짜 이렇게 잘 나온 quality 잘 나온 건 처음 봤습니다. 그 베가스 윈 카지노 뷔페 정말 제가 많이 갔는데 한 10번 이상 갔는데 아침, 점심, 저녁으로 제 기억에는 아마 10번에서 15번 갔어요. 근데 물론 거기가 더 쌌죠. 근데 거기는 고기가 이렇게 안 나오지만 거기에 비하는 정도로 정말 정말 셀바가 너무너무 잘 났습니다. 솔직히 이걸로 사실은 80불, 90불 내도 괜찮을 정도로 잘 났습니다.
청양고추 주스를 먹는 거. 나도 잠깐만 지금 봐야겠어.
자, 이렇게 맛있는 거 많이 파는데 또 맛있는 게 남았네요. 저 못 봤습니다. 아, 그리고 이렇게 체크를 해두면 이렇게 오는 건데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아, 그리고 이것도 뭐 싶어도 괜찮았고, 와, 이렇게 팠는데 진짜 먹을 게 너무 많았습니다. 진짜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온다.
이렇게 뒤집어야 고기 가지고 온다네요.
그래서 진짜 이제 뉴욕에서 자리 잡고 이제 나는 몰라서 처음에 몰랐지. 처음에는 브라질
브라질 레스토랑이 무조건 all you can eat인지 몰랐고, 그래서 처음에는 가려다가 못 가다 가려다 못 가다가 결국에는 스케줄도 안 맞고 같이 갈 사람도 없고, 또 가려고 하면 또 스케줄 생기고 일 생기고 그래서 결국에 못 갔습니다. 둘이 가야 되는데 이거를 맨날 뭐 서버 일할 때는 주말에 무조건 일하고, 평일에는 솔직히 평일 저녁에 여기 뭐 헤비하게 먹으러 가는 사람 잘 없죠. 그래서 저도 중요한 거는 같이 갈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드디어 왔습니다.
나 바로 먹어봤거든. 맛있더라고. 바로 저기서 그냥 먹어봤거든. 촬영하면서 너무 맛있는 거야. 브라질 치즈빵? 괜찮나?
맛있어요.
괜찮나?
일단은 시작은 이 녀석이요.
야, just one piece. 나만 보면 되겠지.
고추 먹어야죠. 모든 부위 다 먹으려면요.
No Thank you, bro.
No problem, sir. Go ahead and thank you, thank you. A little more, is that okay?
Pork, 야, pork chop? 아유, 이런.
Yes, sir. Pork chop. Thank you.
맛있다.
오, 맛있네요.
그리고 또 껍질 쪽이 또 타긴 했는데 식감 있잖아 또. 그 이거만 해. 언니 난 생각했지. 물론 거기 그로버에 있는데도 거기 quality 괜찮거든? 정말 괜찮아. 거기도 방금 구워서 방금 막 썰어서 나오니. 근데 거기도 괜찮지만 어떻게 보면 여기가 더 괜찮을 거 아니야. One piece please.
두 번째 고기 과연 맛은?
봐야지. 나는 괜찮은데?
치킨이랑 베이컨이요.
응. 아, 나 그냥 원래 뭐야?
맛있어요. 이 녀석은 프라지우냐 같아요. 아시겠습니까? 자, 이렇게 그림을 볼 때 14번 부위, 저 밑에 있는 살이고요. 이 고기 사진 봐도 되게 부드러워 보이죠. 영어로는 flat steak, 치맛살인데 이게 또 어떻게 보면 꼭 이게 또 한국말로 번역하는 게 또 뭐 그다지 큰 의미는 없어요. 이게 뭐 미국, 한국, 브라질소 종도 다르고 먹는 방식도 다르기 때문에 그래도 이렇게 어떤 부위인지는 정확히 아는 것도 뭐 좋죠. 이 레스토랑에서는 영어로 bottom sirloin이라고 표현했네요.
Thank you.
Any more for yourselves? Okay.
어,
You okay?
오케이.
Yeah, don't worry.
Thank you.
다 맛있었어요.
괜찮아. One piece.
Did you want honey?
치즈랑 꿀,
Thank you, bro. 맛있어.
달달하이.
맛있어.
끝도 없이 나오네요.
딴 데 살면
또 welcome drink 같은데 마셔봤습니다.
잘 먹어봐야지. Thank you. Your name?
Infusion shot.
오케이, thank you. 다 먹어봐야지.
후르츠 칵테일 맛나요.
약간 위에 후르츠 칵테일이 이게 있어, 체리가 있어서 모르는데 약간 후르츠 칵테일 맛, 후르츠 칵테일 마신 것 같은 그런 느낌 있잖아. 뭔 말인지 그러니까 근데 말했잖아, 후르츠 칵테일 그거 그 송절임 맛 나는데 그 국물 맛 나잖아 지금.
불량식품 맛납니다.
<laughs>
부위를 가장 많이 먹었습니다.
그지? Me too. Medium rare. Thank you. Thank you.
고기 덩이 보세요.
Thank you. 자, 이렇게 medium rare. 자, 위에 붙어있어.
좋아요.
Good. 기름 있으니까. 아니, 기름 닦으려고 이제.
이는 잘 닦고 먹어야죠. 푸흡입 중입니다.
Thank you. Honey? No, no. No, honey? No, no, no.
살인데 한국이랑 스타일이 다르죠. 과연 맛은? 맛없어서 반입 베어물고 그냥 바로 내려놨습니다. 훈련에서 삼겹살은 아닌 걸로. 너무 덜 익은 것 같은데 완전 rare인데 그래도 맨 위쪽 고깃덩이는 medium rare 같아서 그냥 주라고 했습니다. Medium rare가 최고죠.
야, medium rare. 위에는 medium rare, 딱 medium rare 보이는데?
같이 온 친구는 패스. 먹을 때는 몰랐는데 브라질리언 바베큐 중에서 가장 맛있다는 16번 부위 picanha입니다. 저 엉덩이 쪽.
그리고 저도 처음 알았는데 물론 한국말로 하면 우둔살, top 우둔살 정도로 된다 하네요. Inside round네요. 저는 장조림용으로 쓰는데 여기 브라질 소는 인도소랑 유럽소 교배해서 종자가 달라서 이렇게 부위로 맛있나봐요. 따뜻한 지방에 있는 소라서 추우면 바로 죽는다네요. 그리고 또 이렇게 생겼습니다. 근데 또 이렇게 생긴 거 보니까 되게 좀 특이하고도 되게 또 소가 이렇게 생겼나 또 보게 되네요.
아이. Thank you.
굽기 상태는
나 그때 아사도도 이럴 때 먹었잖아.
전 딱이었습니다.
근데 좀 덜 익긴 했다.
친구가 맞았네요.
근데 덜 익히면 좀 질길 수도 있잖아.
쪽팔리게 판 앞뒤로 찍어봤습니다. 이건 고기 종류고요. 그리고 다른 거 시킬 수 있는 또 메뉴도 있고 뒤에는 칵테일이랑 술입니다.
이거 이름 뭐야? Name?
Can you hand me your cards, please?
영어로 top slip, 브라질, 포르투갈어로 알칸트라, 과연 이게 뭔지 제가 정확히 찾아봤습니다. 한국말로는 채끝, 최고 등심인데 자, 이런 부위고요. 가장 맛있는 부위에 붙어있는 부위인데 여기 이 사진은 9번, 그리고 또 이 사진에는 10번인데 대충 아시겠죠? 우리 한국 사람들한테는 채끝으로 알려진 부위입니다. 한번 잡아주라네요.
이거 이름 뭐야?
이름이 궁금했습니다.
Thank you.
먹는 거 알아보는 맛도 재밌죠? 아, 지금 보니까 또 먹고 싶네요. 브라질리언 바베큐집은 이렇게 제 작정하고 와야 됩니다. 그리고 아까 덜 익어서 친구도 안 먹고 저 혼자 먹었던 제일 맛있는 부위 피카냐 왔습니다. 아까보다 좀 더 구워져서 왔네요. 그리고 그때는 먹을 때는 몰랐는데 이렇게 다시 정확히 부위를 알면서 보니까 확실히 크기가 더 다르네요. 기가 막히게 medium rare 됐네요. 육즙이 살아있습니다.
Don't pull it, don't pull it.
보니까 재밌네요. 익힌 것도 한 번 더 맛있는 부위라고 더 먹으라던 고마운 친구입니다.
나 아까 먹었잖아. 나 어리를. 어리를. 어리를, please. 어리를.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bro. 바로 먹어야지. 어. 맛있네.
맛있네요, 역시.
이건 아까보다, 이건 충분히 낫다. Thank you.
For you?
맛있어.
는 이름 안 불러서 모르겠는데 아마 생긴 거 보니까 아기 돼지고기 같습니다.
와, 진짜 오고 싶었는데 이제 왔어.
호구가 무슨 filet mignon 먹어야지.
I'm gonna get you right here, sir.
야. Thank you.
Thank you guys. Enjoy.
Thank you. Filet mignon. 괜찮네.
브라질식으로는 콘트라필레라고 하는 것 같아요. 아시겠습니까?
Just bacon?
Yes.
아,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근데 베이컨에 뭐 고기도 있지 않아? Inside is what kind of meat?
Beef, top sirloin.
아, beef?
Top sirloin.
Top sirloin?
Yes.
아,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bro. Top sirloin.
무조건 받으래서 받았습니다.
Thank you. 관리, 내가 거기 관리 잘하더라. 그래갖고 내가 그때 느낀 게 그거였지. 어?
Top sirloin?
그거 먹었나 우리?
몰랐는데 이제 보니 발이 알겠네요.
아이고, 그거, thank you. Thank you. Lamb 먹어야지. Thank you. 근데 lamb을 이렇게 medium으로 먹은 건 처음인데
양삐까나네요.
그 향신료 같은 거, 뭐 카레 같은 데 묻혀 있더라고.
자, 이 부위는 이름을 알 수가 없었습니다. 혹시 아시는 분 댓글 달아주세요.
Thank you. Names?
Fraldinha.
아니, 그래서 무슨 부위냐고. <laughs>
와! 아니, 시작할 손 들더라고. 와, 졸라 멋있다. 와, 프리몬. 안 다쳤다고. 와, 프리몬. 예! 와! 와! 아니, 내가. Wow. 와.
그 전에 이 기사를 봤었는데 경기 전에 야, 꼭 이런 기사 다음에는 그 선수가 꼭 사건을 내요. 어떤 스포츠에서나. 자, 이렇게 나왔어요. 정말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 아, 근데 밖에 전광판 LA 완전 멋있는 모습 나오는 전광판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먹고 이제 LA 다운타운 투어 여기저기 했습니다. 이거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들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영상 끝.